네, 페이지 칠십칠 페이지부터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이고요. 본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 시간에 끝낸다고 했죠. 네, 두 번째 시간에 갖겠습니다. 일 번은 수동태 구문이 나왔습니다. It is called a sales tax라고 나왔습니다. tax는 세금이고요. 어, sales는요, 이 의미는 어, 영업 혹은 판매라고 하면 되고요. 판매 세금으로 부른대요. 판매세라고 부른대요. 여기서 살펴봐야 될 것은 바로 call의 의미입니다. 형태로는요, call A, B로 쓰입니다. 그래서 명사가 두 개가 와요. 그래서 A를 B로 부르다 이렇게 씁니다. 어, 예를 들어 버리면요. I call her princess라고 하면요. 어, princess로 할게요. 어, 지금 스페링 I call her princess 라고 하면요. 나는 부릅니다. 명사가 이렇게 두 개가 오죠. 그래서 A, B입니다. 그녀를 공주라고 부릅니다. 근데 얘를 어, 수동태로 바꾸면요. 이제 이 목적어가 얘가 옵니다. 얘는 목적어 같이 보이지만 목적격 보어예요. 따라서 목적어가 오는 어, 수동태에서는 뭐 앞으로 못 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얘죠. 목적어가 앞으로 오고요. her가 앞으로 오면서 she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is called라고 해서 뭡니까? 얘가 이제 수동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그대로 a princess 쓰고요. 그 다음에 생략, 생략할 수 있지만 by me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런 형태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형태로. 그러면 얘는 본래의 형태로 바꾸면요. We call it a sales tax 라는 문장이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요, 음, 판매세라고 부릅니다. 이 문장이 무슨 수동태로 바뀌면서 이렇게 됐습니다. 어, we는 전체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by us, by us는 생략한 거죠. 그쵸? 그래서 원래 문장이 이렇다는 거 하시면 되겠고요. 십삼 번의 키포인트는 바로 그겁니다. 바로 called, be called가 뭐랍니까? 원래는 이런 문장이었고요. 얘가 수동태로 변하면서 이렇게 됐다. 그 다음에 call A, B가 변한 과정까지 선생님이 설명을 했죠. 이렇게 변하는 과정까지 설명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한번 써보세요.
십사 번 보겠습니다. Sales tax rates라고 나왔습니다. Differ by state 라고 나왔네요. 어, sales tax rates라고 하는데 이 rate는요, 바로 비율입니다. 비율. 어, 뭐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어, 판매세율이라고 했어요. 뭐뭐율 붙이면 돼요. 그때다가. 그렇죠? 그래서 어, 저번에 한 것처럼 death rate 하면요, 죽음이잖아요. 사망률 이렇게 붙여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사망률. 됐죠? 그렇죠? 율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Sex tax, sales tax 하면요, 먼저 판매세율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Differ는 아까 말한 것처럼 어, difference 생각하시면 됩니다. difference, different, 다른. differ는 그거의 원래 명사입니다. 다르다. 그다음에 by state인데요. 이 by는 뭐뭐마다라는 음, 그런 뜻이 있어요. by, by, by 뜻은 무지 많죠. 그죠? 근데 여기서 어, 쉽게 하는 방법은 differ랑 같이 연결해서 외우시면 편하겠죠. 그래서 differ by 뭐에서 뭐뭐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뭐에 따라 다르다. 예문을 들어버리면요. differ by 우리 물건, goods 넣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상품에 따라서 다르다. 이렇게 되겠죠. The range from less than one percent to more than ten percent. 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이거는 꼭 외우시고요. The range from to입니다. Range 자체는요, 범위가 어디, 범위가 어디에 이른다. From A, from A to B 하면요, A에서 B까지 이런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range 범위가 어디에 이른다인데 from A to랑 해서 범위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이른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range 음, from A to B의 의미는요, 범위가 A에서 B에 이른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이렇게도 해석합니다. 범위가 We가 A에서 B까지 다양하다 이렇게 외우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설명한 것처럼 이르다 혹은 다양하다. 그들은요. 그들이 뭐겠습니까? 바로 어, 뭐 state 아닙니다. 여기서는 보니까 퍼센트가 나왔어요. 비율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sales tax rates가 됩니다. 그래서 어, 그것들은 비율들은 less than less than 이하입니다. 그래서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하에서 more than 이상입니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까지. 그러니까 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뭐 한다? 다양하다. 일 퍼센트 미만에서 일 퍼센트 이하에서 일 퍼센트보다 작다는 거죠. 일 퍼센트 작은 것도 있고요. 십 퍼센트 큰 것도 있다. 엄청 다양하네요. 그쵸? 어디에서 어디 사이까지 말했으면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from one percent to ten percent가 맞는 것 같아요. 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 다양하다 나와야 되는데요. 너무 광범위, 광범위합니다. 그쵸? 그래서 음, 좀 문장이 좀 약간 이상한 감이 있습니다. 좀 어려워요. 여기서 선생님, 선생님 봤을 때는 L을 more than 하면 될 것 같아요. more than 원 퍼센트. 일 퍼센트 이상부터 less than ten percent, 십 퍼센트 이하. 그럼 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가 딱 나오잖아요. 근데 이건 약간 좀 이상하죠. 그래서 잘 생각해 놓으셔야 됩니다. 일 퍼센트 이하야. 그러면 일 퍼센트면 낮으니까 뭐 영 점 구, 영 점 칠, 영 점 육 막 이런 거, 영 점 영육 이런 식으로 일 퍼센트 이하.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십일, 십이, 십삼, 뭐 십삼 점 오, 십사 점 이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제 논리상으로는 어디에서 어디까지라고 하기에는 좀 약간 이상한 거지만 뭐 교과서에 그렇게 실렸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공부할 수밖에 없겠죠. 선생님 생각했을 때는 어, more than 여기 오는 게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 퍼센트부터 십, 십 퍼센트까지 라고 표현하는 게 원래 알맞은 표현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하십니다. 생각합니다. 참고로 우리 아까 말한 것처럼 첫 번째 시간 것처럼 부가가치세, 우리나라의 부가가치세는 몇 퍼센트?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도 판매 가액에다 붙이는 거예요. 부가가치세에는 판매 가액에 있다, 물건에다 붙인 거기 때문에 판매, 아까 말하는, 어, 얘랑 비슷합니다. 판매 세율이 비슷한데요. 우리는 부가가치세는 십 퍼센트로 딱 일정하게 고정돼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이하도 있고요. 십 퍼센트 이상도 있으니까 천차만별이네요. So 앞에 나오면 그래서 나오고요. When you buy goods, goods는 상품이죠. 아까 했기 때문에 when 뭐뭐 할 때, 너 물건 살 때는 in America, 미국에서 물건 살 때는 you usually need to pay more than the price on the tag. Tag은 상표, 상표에 있는, 상표에 적혀 있는 가격 이상, 이상을 Pay 지불해야 할 need 필요가 있다. 체크할 분은 need to. 아, 위에서 선생님 이거 체크 안 해줬네요. 여기서는 당연히 요 중요하죠. Range from to까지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있냐면요. Less than 의미, more than 의미. 그리고 아까 좀 선생님 이상하게 생각했던 부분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시는 거까지 중요하고요. 십육 번은 so, 그 다음에 when절은 우리 앞에 있기 때문에 그냥 어, 이, 맞아, 이거 봤던 거야. 그리고 넘어가고요. 여기서 이제 need to가 나옵니다. Need to, need to 중요하고요. 어, more than 이상 the price, more than the price on the tag, on 가격표 위에 있는, 가격표에 써 있는 price on the tag, 이 표현 자체 price on the tag, 가격표에 써 있는 가격 이상으로 지불해야 할 필요가 있다. Usually는 보통, 대개라는 뜻으로서 일반 동사 앞에 온대요. 그래서 이 위치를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usually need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Usually need, usually need, need 앞에 붙는다 라고 평상시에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부가가치세가 다양하게 일 퍼센트 미만에서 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다양하게 붙기 때문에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죠? 얼마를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더 많이 돈을 갖고 있어라. 미국에서는 한국하고 가격이 다르다 라는 거. 두 번째 상황입니다. 이제 call one이 Hi Missus Johnson. 어, Missus 이거는 어, 나이 드신 분. 뭐 우리말로는 여사라고 하는데 선생님, 그렇죠? 라고 어, 해주시는 게 가장 편하게 되더라고요. 존슨 여사님 혹은 존슨 선생님, 그죠? Hello, Missus Johnson. 안녕하세요, 존슨. 넘어갈게요. 어, 이것도 둘 다 인사까지 이렇게 한 줄씩 넣어버리면요, 좀 그렇죠. Hi, Jessica. 한 명은 이름이 제시카인가 봐요. Hi, 민희. 민희인가 봐요. 어, 민희는 아까 우리가 만났던 친구네요. 그렇죠? How are you? 잘 지내니? 너 어때? 어떻게 지내? Fine, thank you. 우리 어렸을 때 배웠던 거 다 나오네요. Fine, 괜찮습니다. Thank you. We are here for. 우리 we are here for라는 것을 외울게요. We are here for. 그 다음에 명사가 오면요. 우리 여기 뭐뭐 하러 왔어요. 예를 들어 버리면 we are uh, here for shopping 이렇게 썼습니다. Shopping. 우리 여기 물건 사러 왔어요. We are here for stuff.
하면요. 공부하러 왔어요. 뒤에다 목적어 붙이면 됩니다. Shopping clothes. 우리 옷을 사러 왔어요. Studying English. 우리 영어 공부하러 왔어요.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문장을 만들어 가시면 되고요. 좋은 이런 표현 같은 경우는 외워놓으시면 나중에 써먹을 수 있다는 거. 여기서는 a burger, 햄버거 사 먹으러 왔대요. Enjoy your meal. Meal 보면요. 이거 빨리 외우는 방법은 이거 맥도날드 가면요. 맥도날드 가면요. 뭐라고 써 있냐면요. 거기 가면은 점심 아이들한테 파는 것을 해피밀이라고 부릅니다. 어, happy, happy 나오죠? 즐거운 meal. 이 바로 meal입니다. 해피밀. 뭡니까? 즐거운 식사. 아이들한테 장난감 사주면 아이도 기분 좋고 가서 햄버거 먹는 가족들도 기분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해피밀 맥도날드에 한번 가시면 메뉴판에 보시면 이 meal이라는 게 이제 외워지겠죠. 음. Enjoy your meal. 식사 즐겁게 하십시오. 식사 즐겁게 해라 하지 않겠죠. 식사 즐거, 즐거운 식사 시간 되세요. Thank you, you too. 그죠? You too. 인데요. 여기서 여기 긍정일 때 나도 하면요. 바로 여기다 too라고 씁니다. 나, 누구 누구도 할 때는 too 씁니다. 너도 하면 you too, 나도 하면 me too 이렇게 된다고요. 그렇죠? 음, 긍정일 때 받는 겁니다. 그래서 enjoy your meal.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그럼 긍정이기 때문에 너도 할 때는 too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너희들도 여기서는 너희도 두 명이니까 너희들도겠죠. too까지. 그래서 앞에 문장에서는요. We are here for 외워주시고요. Meal이라는 거 해피밀 기억하시고요. you too는 앞에 긍정이 왔기 때문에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 부정이 났는데 너희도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어, 이때는요. 어, you neither 혹은 you neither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 버리면 친구가 엄청 사이가 안 좋아. 그래서 이렇게 막말을 해버립니다. Don't enjoy your meal. 너 마, 어, 너 마, 맛있는, 너 밥 먹을 때 얹혀라. 너 밥 먹을 때 너, 어, 더 더럽게 맛없는 거 먹어라. 이렇게 막 친구한테 말해. 그러면은 서로 이제 화가 난 상태겠죠. 너 진짜 맛없는 거 먹어. 이런 표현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뭐야? 그래, 너도 맛없는 거 먹어 할 때 you neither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좋은 거 할 때는 you too. 그렇죠? 그 다음에 나쁜 거 할 때는 you neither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도, 너도 이라는 표현이면 너도. 그렇죠? 그 다음에 예를 우리 좀 예를 들어서 잘못된 거 있는 게요. Nice to meet you 하면요. 그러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잖아요. Me too 하면은요, 좀 이상해집니다. 내용이 어떠냐면요. 당신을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me too는요. 나도 나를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의미가 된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어, 여기 me가 아니라 you too. 내가 당신을 어, 당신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Me too는 나를 만나 뵙게 돼서 나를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상대방하고 할 때, 상대방 동조할 때는요. 그래, 너도 그래. 그러면 you too 해주시면 됩니다. You too. 너도 그래. You, 너도 too. 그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투 볼게요. Jessica, why did you wave to Missus Johnson? Wave는요, 그쵸. 파도. 우리 웨이브 탄다고 하죠. 근데 여기서 손을 흔든다 이렇게 됩니다. Why, 왜 did you wave 흔들었니 to wave to Missus Johnson? 존슨 선생님에게 손을 흔들었니? 뭐 중요한 건 없고요. 뭐 wave에 대한 to 누구누구에게 손을 흔들다 하면 되겠고요. 이 손을 흔든 건 아까 헤어질 때니까 did라고 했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어 사실은 손 흔드는 거 이제는 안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근데 손 흔들고 하는 거를 좀 약간 버릇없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손 흔드는 거 이제 자연스러워요. 이건 좀 옛날 지문 같습니다. In America, people often, often 어, 자주입니다. 자주. 그죠? 어, 미, 미국에서는 사람들은 often greet, greet는 인사하다. Each other는 서로입니다. 똑같은 표현은 one another 이렇게 하면 되고요. 똑같은 표현이에요. 서로 서로, 서로 서로. 그쵸? 어, 인사할 때는 by waving, 여기서 보시면 by 다음에 ing 형태가 나옵니다. 이때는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입니다. 손을 흔들므로써 우리 서로 자주 보통은 인사해. 보통은 이렇게 인사한다고. 너가 몰라서 그렇지. 보통 인사해. 근데 사실 우리는 헤어질 때 많이 하죠. 만날 때보다는. 그쵸? 헤어질 때 손 흔드는 거 많이 하는데 원래 원래는 뭡니까? 고개 숙이죠. 안녕하세요 하면서 고개를 숙이고 하기 때문에 어, 그 말인가 봐요. 그래서 어, 어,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냥 손 흔들면은 그냥 인사야. 그쵸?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미국에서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그러면 우리같이 막 구십 도로 숙이고 숙이고 이런 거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그리고 우리 생각해보니까 그 연예인들이 나중에 겨, 뭐 상 같은 거 받을 때도 가면 다 연예인들이 이렇게 카메라 보고 손도 흔들지만 구십 도로 인사하면서 들어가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 손 흔들면서 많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딱 이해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냥 만나든 헤어지든 간에 손을 흔들면 그냥 인사야. 우리도 나중에 미국 사람들 만나면 손을 흔들어 주십시다. 이십사 번 볼까요? Waving to, waving 아까 to 나왔죠. To, waving to. 아까 우리 배웠던 거 누구누구에게 인사다. 손 흔들자죠. 어, 잠깐만요. 여기서도 지금 다시 한번 체크할 게 있는데 앞에 부분 체크하고 할게요. Often은 빈도부사다. 빈도는 빈도를 나타내는 부사입니다. 그렇죠? 얼마나 했냐? 자주 했다. Often. 이거요. 아까같이 일반 동사 우리 아까는 어, usually need라고 했죠. 선생님 지금 외워버렸어요. Usually need. 이거 외웠던 이유는 뭐냐면 usually는 빈도고요. need는 일반 동사니까 앞에 존재한다. 이걸 알려주는 거야. 그렇죠? 일반 동사 앞에. 여기도 often greet 일반 동사거든요. 그러면 뭐 있냐? 조동사 뒤에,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이렇게 외워두십니다. Usually 빈도부사는요. 조동사, 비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에. 됐습니까? 그죠? 음, 그 다음에 마지막 지문입니다. 아, 예. 또 있죠, 이거. Each other, one another, 서로 서로, by ing, 뭐뭐 함으로써 라는 것까지 외워두시면, 이해하시면 뭐 쉽습니다. 그럼 그, 그러니까 계속 반복되잖아요. 한 번 이해해 놓으면은 나중에는 편해진다는 거야. 제발 좀 외우세요. 나중에 편해지잖아요. Waving to an older person. Older는 old의 비교급이죠. 비교급은 좀 더를 붙이시면 됩니다. 의미에다가 좀 더 나이 든 person, 사람들에게 흔드는 것은 중요한 표현이랍니다. Is not regarded as. 다음에 음, is not. 선생님이 이것도 단어 시간에 했는데 또 반복해요. 한번 외워두면 그럼 선생님이 지금 말하는 거 확실히 외워두면서 어 그렇죠. 뭐 들어간다? 명사, 형용사 된다 그랬어요. 둘 다 가능하다 그랬어요. 여기서는 뭐다? 형용사예요. 그래서 is not regarded as rude 하면 뭐 한다? 뭐뭐로 여겨지다. 근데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다? Not polite라고 해서 반대말을 쓸 때는 not을 붙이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not polite. Polite는 정중한이야. Rude는 싸가지 없는 이고요. 그래서 어, rude의 반대말을 해서 not을 붙여버리니까 더, 더 뭡니까? 강조해서 쓸 수도 있는 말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 말이에요. 너 예의 발라. 그런데 너 싸가지 없지 않아. 너 <laughs> 이렇게 하면은 미국에서는 좀 더 강조하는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rude 다음에 not polite를 써도 의미가 더 확장되지 똑같은 표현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조, 그 다음에 분위기, 강조를 위해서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이렇게 바꿔요. 미국. 그래서 어려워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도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미국 사람들이 보면 우리도 그렇게 어렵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는 자연스럽게 됐지만 어, 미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리도 똑같이 이렇게 어려워요. 그 사람들도 배우기에는. 그러니까 서로 same, same, same. 서로 똑같기 때문에 어, 열받지 마시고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Waving to an old person 이라고 나와서 waving 이라고 나오는 얘가 뭡니까? 주어 역할을 해요. 동명사가 주어. 그래서 동명사 주어입니다. 동명사 주어하면 뭐한다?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여기 is가 옵니다. 그래서 이십사 번은 별표 쳐놓을게요. 그래서 waving 손을 흔드는 것은 is not regarded as 뭐뭐로 여겨진다. regarded as 다음에 형용사가 오는데 반대말, polite 반대말을 쓸 때는 뭐하다? not을 붙여주면 똑같은 표현이 된다. Is not regarded as rude. Is not regarded as not polite. 똑같은 표현이다까지 해주시면 오늘 엄청 중요한 영어를 배웠네요. Is not regarded as까지. 그 다음에 waving is not regarded as rude. 이 문장을 통째로 외우세요. Not polite까지 해서요. 그러면 어, 뭐 이 지문과 관련해서 틀릴 게 뭐가 있나요? 됐습니까?